All the furnitures are really cool name, just like one third of my collection.
I succeeded in greatest magic.
안녕하십니까? 윤공입니다. 쳇바퀴 돌듯 바쁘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인생의 낙은 무엇인가요? 누군가에겐 퇴근하고 마시는 맥주 한 캔일 수 있고 또 누군가에겐 자신만의 소소한 취미생활일 수 있습니다. 정신없이 살아가는 요즘 저에게 있어서 인생의 낙은 다가오는 휴가철 어디로 여행을 떠나면 좋을까 고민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곳으로 떠난다는 것, 낯선 곳에 자신을 드러낸다는 것, 언제나 가슴 벅찬 일이죠. 여기 정말 신비한 여행을 떠난 인도 남자가 있습니다. 이케아 옷장에서 시작해 영국, 스페인, 이탈리아, 리비아 등 세계 각국을 떠돌며 남들은 경험하지 못할 신기한 여행을 떠난 남자의 이야기. 이케아 옷장에서 시작된 특별난 여행 리뷰입니다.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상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주인공 파텔은 빨래빨이를 하며 겨우 생계를 마련하는 어머니 시링과 함께 인도 뭄바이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루벌이 인생이지만 시링에게 파텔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보석 같은 아들이죠. 암울한 삶을 살아가는 모자에게 희망은 단 하나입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 파리의 에펠탑에 가보는 것이죠. 시간이 흘러 파텔은 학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일터와 집까지의 세상이 전부였던 파텔에게 학교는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유럽, 아시아, 미국, 오세아니아, 태평양 등 세상은 파텔이 경험한 것보다 훨씬 넓었죠. 이날 이후 파텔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바로 자신이 가난하다는 것이죠.
Are we poor? No. We are.
그리고 이런 생각은 엄마를 따라 병원에 가 우연히 펼친 잡지 한 편으로 확실시 되어버렸습니다. 그가 펼친 잡지는 유명 가구회사 이케아의 가구 잡지였죠. 세상엔 다양하고 멋있는 형형색색의 가구들이 있다는 것. 그와 달리 자신의 현실은 제한적이고 칙칙하다는 것을 파텔은 알아버린 것입니다. 파텔은 돈이란 무엇인지 고민하게 됩니다. 어머니와 함께 그토록 바라는 파리에 가기 위해 비행기 값을 내야 했고 점점 병약해지는 어머니 대신 파텔은 돈을 벌어야 했습니다. 이날 이후 파텔은 동네 친구들과 함께 마술 사기를 시작합니다. 컷이 전환되고 어른이 된 파텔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어 보여지는 엄청난 비극, 바로 파텔의 어머니가 돌아가시게 된 것이죠. 슬픔에 빠진 파텔은 어머니의 유품을 정리하던 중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고 맙니다. 어머니 시링이 그토록 파리에 가고 싶어 했던 이유는 남편을 만나고 싶었기 때문이었죠. 파텔은 여권, 어머니의 유골, 가짜 돈 백 유로를 챙기곤 무작정 파리로 떠납니다. 낯선 파리에 도착한 파텔. 그가 가장 먼저 간 곳은 어릴 적부터 동경하던 이케아 가구 매장이었습니다. 여기서 그는 마리라는 여자를 만나게 되고 데이트 약속을 잡게 됩니다. 잘 곳이 마땅치 않아 가구 매장의 옷장 안에서 잠이 든 파텔. 하필 파텔이 잠든 옷장이 영국으로 수송되면서 파텔의 강제 여행이 시작됩니다.
영국 경찰에 의해 불법 체류자로 오해받고 스페인으로 강제 추방당하는가 하면 경찰의 감시망을 피해 도망치다 숨은 트렁크가 로마로 배송되는 황당한 사건까지, 게다가 해적에게 잡혀서 리비아로 끌려가기까지 합니다. 누가 또 이런 여행을 해볼까요? 영화 이케아 옷장에서 시작된 특별난 여행은 이케아 옷장에 갇힌 인도 고행자의 신기한 여행이라는 소설을 원작으로 하는 영화입니다. 전세계 삼십육 개국에 수출되어 삼십만 부가 넘게 팔린 베스트셀러죠. 소설과 같이 영화는 주인공 파텔의 신기한 경험을 다루고 있습니다. 영화를 보고 든 생각은 어른들의 동화라는 것입니다. 우선 영화는 파텔이 범죄를 저지른 어린아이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는 식으로 시작합니다. 마치 옛날 할아버지들이 전래 동화를 들려주듯 삼 인칭 시점으로 스토리가 진행되어 이는 관객으로 하여금 영화에 몰입할 수 있게 해줍니다. 게다가 영화 전반적으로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현실적인 색감이 아닌 조금 과장된 듯한 튀는 색깔을 사용하고 있어요. 노랑, 빨강, 초록, 파랑 등 밝은 색을 위주로 독특한 색감을 내는 영화였습니다. 보는 내내 환상적인 기분이 들어서 더욱더 동화 같았어요. 색감과 더불어 이 영화의 스토리는 정말 매력있습니다. 이케아 옷장에서 잠이 든 파텔이 세계 여러 나라를 여행하며 생기는 흥미진진한 스토리는 보는 내내 환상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각 국가에서 일어나는 예상치 못한 일들의 연속, 인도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살아온 한 청년의 신비한 여행, 너무 흥미롭지 않나요? 국가가 바뀌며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앞으로 내용에 대한 궁금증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영화에 빠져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의 또 하나의 장점은 뭄바이, 파리, 로마, 바르셀로나, 리비아 등 세계 각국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한 번쯤 세계 여행을 꿈꿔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영화의 주인공 파텔의 여행을 보며 대리만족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동화적인 시각에서 파텔의 특별한 여행을 통해 영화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인생의 교훈이라고 생각합니다.
You are in control of your life.
영화 초반 감독은 나레이션을 통해 영화의 주제를 드러냅니다. 태어난다는 것은 모두 같지만 살면서 접하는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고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 삶이 달라진다. 정말 식상한 교훈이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잊고 사는 진리입니다. 인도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살아온 한 청년이 파리로 가는 티켓을 예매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케아 옷장에서 잠이 들지 않았다면? 스페인 공항에서 탈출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토록 바라던 파리의 에펠탑은 그저 공상에 지나지 않았을 겁니다. 이케아 매장에서 만난 마리와의 사랑도 꿈에 지나지 않았겠죠. 영화는 계속해서 주인공 파텔의 선택과 그 결과에 대해서 보여줍니다. 자신의 마을이 세상의 전부였던 인도의 한 청년이 매 기회의 순간 선택을 통해 세상을 접하고 다양한 경험을 하는 모습을 통해 영화는 인생에 있어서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전달합니다. 영화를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 지금까지의 내 인생에서 선택은 옳았을까? 과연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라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기회 앞에 놓여 있나요? 그리고 그 기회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하고 계시나요? 영화 이케아 옷장에서 시작된 특별난 여행 리뷰였습니다. 마음의 힐링이 필요하신 분, 복잡한 마음을 정리하고 싶은 분들께 이 영화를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윤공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